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이 6월 27일 금요일 새벽 조견자입니다. 지금 날씨가 약간 흐린 듯 하는데 굉장히 선선하고 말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주로도 어제보다 또 뽀송뽀송 해가지고 주로의 말타기도 상당히 좋은 날씨네요. 안녕. 야, 너 잘생겼다. <laughs>
안녕하세요. 성민이가 이때까지 기다렸어요.
안녕. 어?
성민이가 조교사님 언제 오시냐고 이때까지 기다렸어요.
아, 그래? 그래.
아니 안 보이면 허전하다고 이제.
성민이가 착해. 그래?
예.
야, 성민아. 니네 아버지가 누구라 했지? <laughs> 안병기?
차 한잔 드릴까요?
아니, 나 뭐 검진 받으러 가야 돼.
아, 오늘 건강검진?
아니, 뭐, 내 검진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계속해서 오늘 가려고 어제 저녁부터 안 먹고 있어.
아, 저녁부터요?
그냥 검진을 이제 건강을 위해서 이제 신경을 써야지.
잘하셨네. 네.
그래서 검진 받냐고. 안 먹고.
음,
갔다 와야지. 이거 끝나면 이제 곧바로 갔다 와야지.
네.
그래, 어제 우리 저기 뭐야. 올해 데뷔하는, 이번에 7월 1일 데뷔한 조교사 얘기했잖아. 3명.
네, 저 네, 네,
그리고 조교사 합격자, 기수 합격자. 나도 봤어.
네.
그 기수, 조교사 합격자가 누구누구야?
7명인데요.
어.
서울에는 일단은, 차우호, 홍윤화, 백종수, 이제 기수 출신으로 이강서 있고요.
어.
부산에는 구현완, 손병철, 또 우리 기수 출신이죠. 최시대.
아, 그래? 그렇게, 아, 서울에서 4명 합격했고, 부산에서 3명 합격한 거야?
예. 3명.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기수는, 네?
아니, 그러면, 근데, 어제 얘기했잖아.
네. 네.
이번에 7월 1일부로 3명의 조교사가 데뷔를 하는데, 그 3명의 조교사 중에, 누가, 정하백이하고 성상현이는 작년부터 조교사 준비를 하고, 막, 그래서 이제 말도 확보되고, 마필, 함께 일할 마필 관리사도 확보돼가 잘 하는데, 진행되고 있는데, 갑자기 홍윤화가 지금 이번에 조교사 시험 합격했는데, 이 말 받는다며.
네. 성상현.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뭐 어제 뭐 말이 뭐 또 들어오고 관리사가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잖아, 너가.
네, 네, 네.
근데 <clears throat> 옛날에는 진짜 조교사 면허 따는 것도 힘든데, 조교사 면허 따고 더 힘든 게 마방 대부 받는 거였어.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이 마방 대부 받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어쨌든 그냥 면허를 맨 먼저 땄어도 매일 마방 대부 심사에 떨어지는 거야.
네. 그렇죠. 예.
그 순서 없이, 면허 먼저 딴 순서 없이 막 되는데, 옛날에는 솔직히 힘센 놈이 됐어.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어떤 힘이에요?
마세 최고 심무를 할 수 있는 사람.
예, 예, 예.
그래서 옛날에는 진짜 마방 대부 받으려면 누가 마세 최고 심쓰나 그것만 하고 다니고 조교사.
네. 네. 음.
그러다가 어느 날 뭐 이렇게 뭐야 무슨 뭐 이렇게 뭐 해놓은 거 뭐야 이렇게 짝 조교사들 가서 심사위원들 앞에서 뭐 한다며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뭐 그거 하면서 뭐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비슷해.
프레젠테이션 하죠. 네. 네. 거기 주관적인 평가라, 물론 거기 각각마다 항목마다 기준은 있겠지만 좀 애매해요.
그러다가 그치 그치 그러다가 이제 부산의 고 문중원 기수가 순직하면서 그 친구가 조교사 하려고 그렇게 했는데도 조교사를 못하니까 면허만 갖고 마방 대부를 못 받아서 순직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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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죽었잖아.
네.
그 이후로 그냥 막 진상조사위원회가 뭐 막 하더니 이제 마사 대부 심사 제도를 없애버렸어.
좀, 예. 그렇죠. 없앴죠. 그 후폭풍이 좀 심했잖아요.
없애가지고 후폭풍이 엄청 심해가지고 그 진짜 후폭풍이 심했지.
예. 예.
많은 사람이 그것 때문에 옷 벗고 잘못되고 막 그랬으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조금 전에 아니 면허 따자마자 곧바로 지금 말을 받다 보니까
그렇죠. 일주일 앞두고 면허 받는 거는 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 얘기 하다 보니까 그 얘기 하다 보니까 우리도 이 생각이 나서 지금 솔직히 이제 면허를 땄다.
네.
조교사 면허 합격했다.
네.
땄다.
네.
그러면 마방 대부받는 순서를 어떻게 정하는 거야?
그냥 그 마사의 그 기준이 있겠지만 이번에는 뭐 이렇게 좀 경력 위주로 꼭
아니 그건 시험 합격, 조교사 면허 땄을 때.
땄을 때고 그렇죠. 예.
땄을 때는 조교사 면허 땄을 때는 이제 마방 대부 심사 할 때 마방 대부를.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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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번에 예를 들면 아까 홍윤화란 관리사가 이번에 조교사 면허를 따자마자 그 7명이 합격했는데 예를 들면 조교사 면허를 7명이 합격했는데 홍윤화가 먼저 발탁될 거 아니야.
관리사. 네. 네네. 그렇죠. 네네네.
된 거 아니야. 이 여기에는 기준이 있더라고.
됐죠.
요즘에 새로운 기준이 일단은 합격하면은 매년 이제 조교사가 합격한 연도 순으로 먼저 조교사 데뷔하는 거야.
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같은 날 합격했다.
네.
그럼 나이 순으로,
그러니까 나이 순으로.
나이 많은 순으로 조교사를 또 오픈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번에 7명의 조교사 합격했는데 그중에 홍윤화가 나이가 제일 많은가 보지?
그런가 봐요. 저는 거기까지 확인을 못했습니다. 예.
내가 알기로 그런데 그래서 홍윤화가 이번에 조교사 개업하나 봐.
네. 네.
우린 조교사 개업이라고도 하고 데뷔라고도 하잖아.
네네네.
그래서 참 어쨌든 그냥 7월 1일부로 정하백, 성상현, 홍윤화 3명이 개업하고 데뷔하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내년으로 가야지.
네. 네.
내년에 또
그렇죠. 네 분이 은퇴하시잖아요.
홍대유, 우창구, 박종건, 최봉 4명 은퇴하는 걸 4명의 조교사가 또 채우는 거고.
네. 네.
근데 아, 조교사는 그런데 이제 기수.
네.
기수 보니까 이번에 몇 명 합격했더라?
기수가 이번에 5명 합격했어요.
뭐, 기수가 5명이 합격했더라.
네.
5명. 5명 합격했는데, 여기 5명 합격했는데, 이 중에 2명이 기수 후보생 출신이래네?
네. 네. 오, 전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권중석이라는 친구는 예.
자꾸 해봐. 아, 권중석이라는 친구가 거기에, 그래, 22조 관리사라 그러는데, 서울경마장 22조 관리사,
관리사 출신이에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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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석.
권중석이.
네.
그리고 우인철이하고 조성현이가 기수후보생 출신이래.
네. 오.
아, 기수후보생 출신인데, 아, 기수 면허 못 따가지고 있다가 이번에 딴 거래네.
재도전했구나. 네.
그래서 신규 기수가 이번에 우인철, 조성현, 권중석, 남정혁, 손영민, 손정민 이렇게 5명이 합격했다네.
네. 네. 오.
그래서 이제 이 5명을 놓고 그냥 여기 경주를 면허 땄다 그래서 옛날에는 면허 따면 곧바로 나왔는데 면허 땄다 그래서 지금 경주에 나가서 경주 타라 그러면 못하잖아.
네. 네.
어렵잖아.
그렇죠.
조교 아무리 했어도 조교하고 경주는 또 다르잖아.
위험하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7월 23일부터 한 달간 합숙 훈련한대.
훈련을 많이 받아야 돼요. 네. 음.
합숙 훈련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또 평가하겠지. 우리가 항상 합숙 훈련은 뭐 평가하잖아.
그렇죠. 네.
평가해가지고 이제 어떤 뭐 또 기준에 의해서 뭐 하나 봐.
네.
그래서 서울을 3명이 다 배치될지, 예를 들면 서울에서 3명 합격했잖아.
네. 네.
서울에 다 배치될지 어찌 이런 것도 다 그때 교육 받고 나서 하나 봐.
네.
그래서 기수, 어쨌든 그냥, 그래도 근데 진짜 기수, 우리가 옛날에 기수는 면허를 어떻게 땄냐면 조교사 밑에서 도제식으로 말 타는 걸 배워가지고 이제 기수 시험 봐서 기수 면허 따가지고 기수생활 하는 거거든.
네. 네. 음. 음. 네.
근데 조교하면서 뭐 하면서 그냥 엄청 조교사한테 혼나면서 막 스파르타식으로 교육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독종도 생기고 막 진짜 악하게 이제 독하게 막 훈련했는데,
그렇죠. 예. 겨울에 장갑도 안 끼웠잖아.
그런데 그런 시절 넘어서 이제 기수 양성소가 71년도인가 2년도 생겨가지고, 거기서 기수 양성을 하다 보니까 진짜 체계적인 과학적으로 굉장히 말을 잘 배워가지고 나온 거야.
아, 생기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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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진짜 그런 엘리트 기수가 돼가지고 나오다가 이제 기수 양성소가 지금 양성을 안 한다며, 후보생을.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안 하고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말 탈 수 있는 사람을 뭐 육성검사를, 장수 육성 목장이라든지 마사의 우리 서울 경마장 관리사든지 이렇게 이러면서 말 탔던 사람들 중에 조교사, 기수 시험 보아서 합격하면은 기수 면허 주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네.
이제 이 친구들이 나와서 기수 생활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걱정이야.
그렇죠. 원래 모든 운동 선수들은 어릴 때부터 그 자질 있고 소질이 있으면은 그걸 계속 훈련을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성인이 됐을 때는 완전히 프로 선수로 이렇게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교육을 어릴 때부터 받아오잖아요.
응, 응, 어, 어, 그렇지.
근데 지금 과거에 저희 때만 해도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기수 양성소가 있어가지고 이제 체계적인 교육과 이제 그 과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데뷔를 수월하게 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기수 학교가 없어다 보니까 이제 나이 든 사람이 이렇게 좀 말을 타게 되고 지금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처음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당연히 거지. 어,
처음 시도한 건데 좀 뭐 어떻게 잘 자리를 잡으면은 괜찮겠지만 사실 이제 기수학교가 없어졌다는 거는 이거는 경마의 어떻게 보면 근간인데 근간이 무너졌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어, 어, 그렇지. 우리가 볼 땐 그렇지, 우리가.
예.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가 기수 양성소가 있기 전에, 뭐 기수 양성소가 기수 아카데미로 바뀌었고 막 그러지만, 기수 양성소가 있기 전에, 아까 옛날에는 도제식으로 기술을 가르쳤다 그랬잖아.
네. 네. 그렇죠. 예.
조교사 밑에서.
예.
그땐 진짜 스파르타식으로 혼나면서 배웠단 말이야.
그렇죠. 그리고 스승이 전문 기수 출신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계속 주입시키고 도제식으로 교육을 체계적으로 어떻게 보면 받을 수 있었는데, 근데 지금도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어, 그렇지.
그런 시스템도 아니고.
그렇지. 지금은 혼내면서 가르쳐도 문제 될 수 있고, 진짜 막, 진짜 눈물 흘리도록 혼내면서 가르쳐야 되는데, 이런 것도 없고 저런 것도 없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가 살아나가야 되는데, 이게 게이트, 우리가 그러잖아.
그렇죠. 어, 그렇죠. 네. 그럼요. 예.
수십 년을 발치대, 아니, 조교해봐라. 게이트 한번, 경주 때 게이트 한번 끊는 것보다 못한다는 얘기 하잖아.
네.
아유, 그래서 어쨌든 그냥 조교사 7명 합격한 거, 또 기수 5명 합격한 거, 다들 축하해줘야지.
네. 네. 그럼요.
그리고 또 기수 출신의 조교사가 이번에 그래도 2명 합격했네 보니까 서울에 이강서, 부산에 최시대.
네. 최시대하고, 이강서, 부산의 최시대. 네.
야, 참 기수 출신이 이제 조교사 되기가 어려워.
네. 어렵죠.
옛날 얘기 한번 할게. 옛날에 우리 선배들이 얘기하는 거야.
네. 네.
옛날에는 이제 나도 기수가 돼가지고 기수 출신만이 조교사 되는 줄 알았어.
저도, 뭐, 거의 그런 쪽으로 알고 있었어요.
응? 어.
비율이 기수가 훨씬 더, 어, 많았으니까.
응. 우리 때도 관리사, 마필 관리사 출신이 한 2명 있었나 그래, 우리 때.
네, 네,
근데 그 전에 우리 선배들이 얘기하는 게 어느 날 마사에서 관리사 출신을 조교사 시킨다 그러더라고.
네. 어,
그래가지고 기수들이 말 안 타고 데모하고 난리가 났어.
오,
그래가지고 경마를, 아니, 이탈하고, 경마 이탈도 했었대.
<laughs> 네.
데모하느냐고. 관리사 출신 조교사 시킨다고. 그 정도로 막 저항이 셌었다 그러더라고, 옛날에.
그랬구나. 예, 예,
근데 뭐 이제, 근데 마필 관리사가 1987년도에 조교보라는 제도가 생겨가지고 그 조교보 제도를 통해서 마필 관리사들이 상당수가 이제 조교사 된 거야.
네, 그렇죠. 예.
뭐 지금 안해양, 엊그제 퇴직한 안해양 조교사, 뭐 우리 그 안해양 조교사 동기가 있대. 구자홍이 누구야 또 박 누구야? 아니 박병일 조교사, 뭐 이런 조교사들이 4기래.
박병일 조교사. 네. 네.
조교보 4기.
네, 네, 네.
조교보 딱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조교사가 많이 됐지.
네. 음,
근데 조교보 제도는 이제 없어진 거 아니야? 또 요즘에 조교사 시험도 의외로 그냥 시험만 잘 보면 조교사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없어지고. 그렇죠. 이제 필기만 일단 잘 치면, 근데 필기를 이제 아무래도 좀 젊은 머리, 뭐 예를 들어 30대 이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좀 머리 돌아가는 거 좀 낫잖아요.
어, 음,
근데 경력이 있고 실력이 있는 40대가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
그러다 보니 1차가 관문이 필기 시험인데 실력 있는 사람들이 필기에서 좀 많이 대다수가 떨어지다 보니까 30대들한테 이제 기회가 경력이 짧은 관리사들이 조교사를 할 기회가 많이 온 거죠.
음, 음, 음. 그래.
네.
어쨌든 그냥, 아, 갑자기 얘기다 참 옛날 옛날 얘기다. 우리 말 타러 들어올 때만 해도 그냥 기수 출신이 다 조교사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이제 기수 출신보다 이제 마필관리사 출신 또 교관 출신들이 또 조교사 했었잖아.
그렇죠.
아, 근데 조교사 출신, 이제 교관 출신은 이제 안 보이고, 다 퇴직더라고.
네. 네. 네.
어쨌든 그냥 관리사 출신이 조교사가 더 많아가지고 이제, 어, 음.
네. 이제 관리사 8년만 하면 조교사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쉬웠잖아.
네. 네.
우리 기수생활하면서 옛날에는 6년 말 타면 조교사 했어.
네.
옛날에는.
그전에는 이제 많이 좀 뭐 안 좋은 일로 많이 나갔으니까 그 대체 인력이 그 남는 준비된 조교사들이 많이 필요했잖아요.
어, 음. 그렇지. 그래서 6년이면 조교사인데 지금 기수생활도 한 15년, 20년 해야 조교사 겨우 되잖아, 요즘은.
예. 8년. 네, 그렇죠.
근데 요즘에,
시험 자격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교육 기수들은 2년 동안 또 아니면 4년 동안 기수생활 학교가 있었잖아요, 그동안.
그렇지.
그래서 최하 한 10년, 12년은 넘어야지 이렇게 뭐 조교사 시험을 칠 응시가 되는데 최근에는 관리사들은 이제 8년만 내고 TRP 자격이라고 이제 그 보유자나 이제 주로 경력, 기승 경력 3년이 이제 그 안에 포함이 되면 8년만 있어도 이제 조교사가 되죠.
조교사를 하는데, 요즘은, 어, 그래. 그래서 요즘에 진짜 기수보다 조교사 하려면 관리사 해야 되겠어.
그렇죠.
관리사 하는 게 훨씬 기수 생활하면 체중 빼랴, 다치랴, 또 뭐야, 이 여러 가지 사항이 제재도 많이 먹잖아, 기수 생활하면은.
훨씬 더 빨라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제재도 많이 먹기 때문에 면접에 불리하죠.
제재 받으면 또 여러 가지 불리한 부분도 많잖아. 어?
예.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마필관리사 들어와서는 얼마나 수월해, 솔직히.
네.
그러다가 조교사 시험 딱 합격하면 조교사 되는 거니까.
그렇죠.
아, 이제 우리 기수 출신인데 또 관리사 출신 욕하는 게 아니라 관리사 출신이 더 많아지는 세상이 됐어.
그렇죠.
어,
이제 기수 출신 조교사들이 희소성이 있게 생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참. 아, 근데 날씨 오늘 흐린 듯 하면 더 좋네요.
네.
그래.
최근 며칠 이렇게 시원하니까 좋네요. 네.
그러니까 시원해 좋아.
네.
아, 또 어휴, 시간이 너무 오래됐네.
오, 그러네요. <laughs>
우리 시청자분께 인사하고 마무리합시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